지금 고시원에 정전이 들었습니다. 휴대폰 조명으로 지금 이렇게 비추고 있는데 에어컨도 켜지다가도 이렇게 정전이 들어서 중간에 멈췄고, 와이파이도 안 되고 티비도 꺼지고 컴퓨터도 안 되고, 네, 저 이렇게 공부하다가 이렇게 우르르 틀렸습니다. 우르르. 아, oh my god. 아, 숙제 아직 많이 밀렸는데 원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일단 확인을 해보신다고 했는데 일단 5층 전체가 지금 다 정전이 들어서 다행히 주방은 불이 잘 들어오는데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혹시 지금 몇 층에 계세요?
3층이요.
불 켜져요?
아니요.
다 정전이에요?
방에는 켜지는데 밖에는 안 켜지던데.
아, 방에는 켜져요?
네.
아, 전 방이 안 켜져서. 숙제하다가 토익 공부하다가 이게 원 날벼락입니까? 그래도 숙제는 해야죠. 숙제가 많이 밀려서. 이럴 때는 단어를 외워야죠. 진성쌤이 이 단어를 이렇게 해주셨기 때문에. Prospective, 미래의 장래, preventive, 동반자, 신행자, 비즈니스, 쌤, 고시원에 지금 정전이 들었습니다. 숙제를 풀고 있는데 쇼 아닙니다. 쇼 아닙니다. 아, 숙제가 밀려가지고, 네. 대명사 파트 하고 있습니다. 빨리 정전이 빨리 끝나야 되는데 많이 어둡습니다. 눈이 점점 아프기 시작합니다. 숙제도 해야 되는데. 하, 빨리 불이 켜져라.
결국 난 한강을 걸었다.